자, 유진로봇은 자, 진짜 저는 견고한 것 같아요. 시장이 이렇게 박살나는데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졌어요. 솔직히 이 고점에서는 장이 올라도 떨어질 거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견고하게 잘 버티고 있다는 거는 정말 얘가 어, 이 로봇 쪽에서는 뭔가 좀 확실히 된다는 거예요, 진짜. 아무튼 현재 이 유진 로봇이 일단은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재료가 로봇 중에 얘들이 진짜 수혜를 받을 수 있는가, 요걸 확인해야지 어, 기다릴지 빠져나갈지 선택하시겠죠. 그래서 재료 먼저 여러분께 풀어드리고 그 다음에 뭐다? 어, 대응 전략, 손절가, 추가, 매수가, 목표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재료라고 하면은 이제 지능형 로봇이에요. 지능형 로봇. 그냥 로봇도 아니고 지능형이에요, 여러분들. 왜냐? 에이아이가 섞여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사람처럼 촉각 느끼는 로봇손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토마토의 신선도까지 파, 판단하기 때문에 뭐예요? 이게 농업에도 쓰이고 막 하기 때문에, 근데 지금 토마토의 신선도까지 판단이 되면은 더 추가 기능이 조금만 더 되면은 뭐예요? 완전 전문적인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로봇이란 거예요. 당연히 로봇은 현재도 그렇고 미래, 아직 내년까지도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테마예요. 주기적으로 돌아온다는 거죠. 그만큼 로봇이 지금 발전되고 있고, 그리고 이 로봇도 지능형 로봇이기 때문에 이 지능형 로봇에 엮였냐 안 엮였냐 기업이, 이것만 좀 여러분들이 파악만 하셔도 그렇게 뭐 어려움 없고 확신이 드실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로봇이 택배 나르고, 이건 이전부터 나왔는데 아파트 내에서 보세요, 여러분들. 중간에 막 우리 옛날 뉴스 보면은 아파트에서 뭐 택배기사 안 들어가고 뭐 서로 막 싸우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런데 이제 아파트 내부에서는 로봇이 택배를 나른다. 지금 국토부가 공모 선정을 했어요. 수원시가 먼저 하면서. 그러니까 지금 이 지역 주도형 스마트 도시 규제 샌드박스에 대한 지원 사업을 선정하고 있기 때문에 국비도 지원받고, 이 지능형 자율주행 로봇 자체가 그냥 안 그래도 우리나라 아파트 엄청 많잖아요. 이거는 진짜 엄청난 수요이기 때문에 주가 그냥 플러스 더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맞죠? 그리고 또 보시면은 뉴빌리티 이 보실 때 국제 치안산업 대전 참가. 그러니까 규제 풀린 실내 자율주행 로봇이 전시가 되는데 사진에 보이시죠? 이게 규제가 좀 풀렸는데 더 풀릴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맞잖아요. 또 겨, 경찰청도 그렇고 교통국 이런 통합 부스 내 배달 순찰 로봇도 항상 씨씨티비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범죄 치안에서 그러면은 당연히 정부에서 요걸 또 갖다 쓰겠죠. 그러면 또 수요 늘어갈 겁니다. 당연히 이 테마는 절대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그런 테마예요, 진짜. 자, 그래서 지금 필드 로봇 소사이어티라고 이게 필드 로봇 포럼이 십구 일날 개최가 됩니다.
자, 보세요. 여수 베네치아 호텔에서 지금 이 국제제어 자동화 시스템 컨퍼런스 하면서 이 이전에 열린 거 있는, 이게 열렸어, 이 열리는데 문제는요, 이게 지금 열렸잖아요. 근데 이게 열렸어요. 십구 일이기 때문에. 그런데 아직 시장에 반영이 왜 안 됐어요? 하락장에 중동 리스크 맞잖아요. 미국 금, 국채금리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아직 테마를 타기는 멀었어요. 진짜 이거는 이런 거에 관련된 테마가 오르는 것 뿐이지 멀었다. 이것만 좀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시면은 이제 확신이 드실 거예요. 제가 설명한 테마가 어떤 건지, 현재 이 종목이 어, 이 지능형 로봇에 뭔가 조금은 엮여 있는지 이것만 알아도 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대응. 아무튼 이 지능형 로봇에 대한 테마가 엄청나다. 근데 뭐 이건 제가 항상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은 가장 먼저 올라오는 곳이 뭐예요? 제 소통방이잖아요. 어, 소통방에 제가 항상 먼저 말씀드리죠. 그래서 직접 제가 이 소통방이 좀 어떻게 운영되는지 좀 바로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어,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로. 제 소통방이 어, 두 개가 있어요. 어, 이렇게 카톡방과 텔레그램 어, 이렇게 있는데, 우선 카톡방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괜찮은 종목 어, 이제 타점 나온 거 있죠. 바로 여러분께 매수 신호라고 바로 여러분께 알려드려요. 자, 보통 다른 방법은요, 뭐 관심 종목이다 써놓고 밑에 뉴스 띄워요. 그리고 막 이런 거를 막 올리죠. 그런데 나중에 이게 오르잖아요. 그럼 자기가 관심 종목이라고 알려주지 않았냐 난리를 쳐요. 그런데 이놈들 하는 게 뭐냐면은 이런 관심 종목이라고 올려놓고 뉴스 띄우는 게 열 개, 스무 개 올라, 올려요. 막. 그리고 한 개 올라가면 난리를 친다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대응 방법도 안 알려주고 목표가도 안 알려주고 진입 시점 이런 거 하나도 안 알려주면서 무슨 이게 신호라고 맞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한다? 종목명 매수 가격도 알려드리고 비중까지 알려드려요. 어떤 재료 때문에 올라간다 등등 다 알려드립니다. 대응 전략을 알려드려요. 이렇게 해드리는 곳이 없습니다. 실제로. 현재 그리고 매수 신호 드리면 또 뭐 해드린다? 매도 신호도 당연히 드리겠죠. 자, 이렇게 매도 신호를 바로 드립니다. 이렇게 매도 신호 축하드린다. 수익 얼마 났답니다. 지금 매도할게요. 이렇게 싹 다 알려드려야 돼요. 뭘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을 받아서 매수 매도할 거면 뭔가 알아, 알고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싹 다 여러분들 편하게 알려드린다. 그리고 뭐예요? 보시면은 시황 바로바로 알려드려요. 현재 시황, 추가 시황도 알려드리고 테마 분석 어떻게 해드리고 다 어떻게 분석, 어떤 테마 어떻게 흘러간다 다 해드리고 또 어떤 종목에 대한 공시가 떴어요. 그런데 뭐예요? 여러분들 채팅방 들어오셔, 이 카톡방 들어오셔서 어, 어떤 종목 공시가 떴는데 이거 무슨 말이에요? 물어보세요. 제가 바로 답해드립니다. 단 한 번도 답 안 해드린 적이 없어요. 바로 풀어드려요. 말 그대로 구독자를 위한 실시간 소통 카톡방이다 이러고 말씀을 드릴게요. 또 뭐예요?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자주 진행하죠.
이 주식판에서 라이브 방송을 한다는 거는 진짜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 오셔가지고 제가 여기 어 시작한다고 링크 띄워요. 그럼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아 어떤 종목이 궁금해요 하면서 물어보면 바로 전망 바로 말씀드리고 제가 그 외 주식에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저한테 싹 다 답해드립니다. 안 해드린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그거는 이제 시청자들이 증명을 하니까 항상. 무튼 이 카톡방 들어오시려면 어떻게 하냐. 자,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이렇게 동그라미 있죠. 누르시고 밑에 링크 있어요. 이렇게 동영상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자, 동그라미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있죠. 이거 누르면 바로 카톡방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동영상 어, 설명란 설명에 더보기 버튼 아까 보셨죠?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바로 링크 나오니까 링크를 타고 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새 보면요, 뭐예요? 다들 뭐 다른 영상 보니까 다 휴대폰 번호 문자 남기라고 바로 뭐 하면 뭐 주겠다고 문자 남기라고 하잖아요. 왜 남겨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좀 웃긴 게 진짜 문자를 보내라고 하는데 왜 여러분들의 개인정보를 알려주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맞잖아요. 그냥 편하게 저처럼 링크 띄워서 들어오게 하면 되지. 정말 알려줄 거면은. 그래서 뭐 그런 거 신경 쓰, 다른 놈들과는 전 다르다. 그냥 링크 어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어 카톡방 들어와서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아시죠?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들어와서 어 구독자의 어, 특권을 누리셔라 라고 좀 말씀을 <laughs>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이번에는 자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카톡방에 올라오는 내용 똑같이 올라와요. 보시면은 자 보시면요, 아까 나왔던 내용 그리고 여기 위에 또 매수 신호 똑같이 카톡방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들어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좀 동일하게 올라오는데 추가로 또 리포트도 올려드려요. 제가 어, 리포트 같은 것도 올려드리고, 뭐예요? 여러분들 그냥 검색, 검색 버튼 누르셔서 여기 위에 왼쪽 위에 여기 있잖아요. 이 검색 버튼 누르셔서 예를 들어 이렇게 어, 이수 페타시스, 자 이수 페타시스 보면은 이제 보자, 보세요. 리포트 바로 올려드려요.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검색하셔가지고 리포트 올려드리니까 여기서 찾아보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텔레그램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카톡방에 들어오신 거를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어요. 시끄러워서 다른 사람들 말 때문에 못 본다는 거죠. 맞잖아요. 그래서 저 나는 정보만 보고 시끄러운 거 싫으니까 정보만 보면 된다라고 하신 분들은 아까랑 똑같이 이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이제 바로 링크 나와요. 텔레그램 링크도 같이. 그래서 이쪽 텔레그램에 어 들어오신 권장하는데 들어오시는 거를 저는 진짜 정말 카톡방 플러스 텔레그램 둘 다 들어오신 거를 정말로 권장드려요. 어, 그래서 <laughs> 추천드릴게요. 둘 다 들어오신 거를. 그리고 추가로 또 개별 종목에 대한 진단을 요청하신 분들이 있어요. 내가 어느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 좀 풀어주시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 제가 근데 여러분들 무슨 종목 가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제가 불가피하게 좀 연락처도 모르니까 연락드릴 방법이 없어서 요거는 제가 문자로 받을게요. 위에 보시면은 제가 번호 오픈해놨어요. 제 번호. 어, 개인 번호 오픈해놨고 여기에다가 어, 여러분들 좀 분석 요청하시는 종목 있죠. 그 종목명이랑 명, 그 다음에 더하기, 자, 평단가 플러스 그 다음에 수량, 보유 수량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위에 번호로 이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이렇게 종목명, 평단가, 수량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 내용 보고 바로 저도 이 종목 분석해서 여러분께 어 이렇게 요청하신 분들, 종목 분석 요청하신 분들에게 바로 연락을 드릴 거예요. 이 종목이 어떻게 되고 현재 전망이 어떻게 되고 현재 현재 가진 평단가랑 이런 거 봤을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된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어 위에 제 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이분들은 어쩔 수 없이 제가 문자를 받아야 되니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종목명과 평단가, 수량 딱 이 세 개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추가로 제가 또 주식장이 끝나고 보시면은 이렇게 선물을 제가 또 선물 거래도 장이 끝나면 바로 해요. 어, 이 카톡방은요, 제가 좀 비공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선물 카톡방이에요, 이건. 구독자를 위한 선물 카톡방. 그래서 이제 보통 주식을 하신 분도 있는데 뭐 주식장이 끝나면은 보통 세 시 삼십 분에 끝나잖아요. 할 게 없어요. 시간 남아도는데. 그래서 어, 선물 같은 경우는 스물네 시간 내내 돌아가기 때문에 선물 거래로도 장 끝나면은 이제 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톡방은 제가 링크를 넣어놓고 싶은데 선물 카톡방은 제가 비공개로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제 같은 경우도 수익이 좀 난 거를 보여드리면요. 이제 리딩 다 해드려요. 이렇게 어제 같은 경우 이렇게 어, 수익이 엄청나게 났어요. 실제로 보면은 어, 한 달러로 하니까 한 이만 달러 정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어제 하루만 해도 오백육십만 원 정도 버셨을 거예요. 정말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이렇게 초단타, 단타 scalping식으로 하기 때문에 어제 수익만 오백육십만 원 나왔어요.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선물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이분들도 제가 이게 이 방 같은 경우는 비공개 링크이기 때문에 제 비공개 방이라서 아무나 오픈 안 해드려요. 그래서 선물 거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여기 번호 있죠. 저한테 간단하게 간단하게 선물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분들은 제가 보세요. 지금 선물 수익이 매우 잘 나서 좋다고 고맙다고 바로 올라오잖아요. 방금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한테 선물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선물 카톡방 비공개방이니까 여기에 대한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여러분들, 자, 이거는 선물은 단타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 없고 바쁘신 분들은 저는 선물 투자라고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참여를 하셔야 되는데 뭐 시간 없고 뭐 안 된다 뭐 이런 생각부터 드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하지 마세요. 투자는요, 노력과 이제 이 요건을 스스로가 맞춰야 돼요. 투자에 대해서. 정말로 나는 진짜 주식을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다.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고 주식 말고 부가 수익을 또 한번 얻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분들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물 투자해보고 싶으신 분이나 뭐 제가 뭐 바로 링크 알려드릴 테니까, 대신 여러분들 돈 벌면 어떻게 돼요? 다 돈은 제가 벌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돈 벌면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후원해 주셔야 돼요. 저도 여러분들 돈 벌어드리는데 후원 안 해주시면요, 바로 그분 자를 거예요. 아니 열심히 돈 벌게 알려드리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시고, 흔히 말하는 그 공짜충이라고 하죠. 젊은 사람들 말로. 공짜충 정말 싫어해요, 저 진짜. 어, 뭔가 서로 대가를 서로 주고받고 저는 돈 벌게 해드렸으면은 그 수익금의 일부는 제가 많이 달라고도 안 해요. 진짜 수익금의 뭐 일부는 저한테 후원식으로, 아니면 뭐 기프티콘 보내면서 고맙다고, 어, 빵 사시, 빵, 쌍, 빵 사드시라고 파리바게트 보낼 수 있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어, 좀 저한테 후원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저한테 위에 있는 선물 투자 해보고 싶으신 분들 대신 아시죠? 아까 조건 어느 정도 투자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시간적 여유가 있고 정말 나는 준비가 투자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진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선물 카톡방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재료는 제가 이미 다 풀어드렸죠? 지금부터 대응 전략, 목표가, 손절가, 추가 매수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그러면 유진로봇 같은 경우가요, 여러분들, 자, 지능형 로봇 중에서 아까 재료 설명 다 드렸죠. 우선 유비쿼터스 홈 로봇, 그 다음에 엔터테인먼트 로봇 이런 걸 개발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또 유진 로보틱스와 합병까지 했죠, 얘들. 그래서 이 지능형 로봇 쪽에서 직접 뭐 제조까지 해서 시장에 출시하고, 이십삼 년 구월에는 로봇 청소기 국내 사업부 이거를 없앴어요. 왜냐? 사업성이 안 좋거든요. 당연히 주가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죠. 이렇게 장이 개박살나고 있는 가운데도 요거밖에 안 떨어진 거면요, 이거는 솔직히 고점에서 떨어진 거기 때문에 떨어졌다 볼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는. 그런데도 등락을 왜 또 왔다 갔다 계속했다는 거는 유진 로봇은 그냥 들고만 있어도 쌀 때 올라간다는 거죠. 로봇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일 년, 이 년 더 간다고. 이 차 전지는 끝났고. 자, 그런데 보시면은 금투 애들 보세요. 막 담아요. 사모펀드 애들이랑 지금 최근에 이전 물량 보지 마시고 최근 물량만 보세요, 여러분들. 이 매수 동향이 어떻게 돼 있는가. 세력들은요, 지금 살짝 곤란할 거예요. 이제 아마 세력들이 이제 슬슬 조금씩 담아서 띄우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목표가는요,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까지 갈 거예요. 그러면은 평단가를 요 밑으로만 맞추시면 되겠죠. 저는 만 사천 원까지는 낮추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근데 아마 낮추신데 어려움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 우선 좀 봤을 때 여기 보시면은 만 원 부분이 있죠. 어, 여기가 뚫리면은 솔직히 만 원 부분 여기, 여기가 뚫리면 솔직히 곤란해요. 그러면은 손절가는 만 원이 뚫리면은 그때 나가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죠? 그래서 요 유진로봇은 이제 목표가는 제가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사이. 자, 그래서 만 원이 뚫리면은 우리는 손절해야 되는데 아직 어, 좀 무리하지 마시고 여기서 좀 추가하면서 더하고 여기서 추가하면서 더해서 한다 생각을 하시는데, 혹시나 이렇게 빠지게 되면은 좀 더 물량을 좀 태워서 평단가 만 삼천 원까지 낮추면은 어떻게 돼요? 슈팅 나올 때 더 많이 먹겠죠. 그래서 어, 그런 좀 전략을 좀 세우시고, 도저히 모르겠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카톡방 제 소통방 들어오셔서 물어보세요. 바로 답변해 드릴 테니. 아시겠죠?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